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오늘 또 말씀과 기도 가운데 우리를 만나주시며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입니다. 오백육십삼 장, 통일찬송가 사백십일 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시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백십, 백십 면에 있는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칠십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칠십 인을 세우신 것은 예수님의 공생애가 거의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한정된 시간과 공간적 제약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지 않을 가능성을 극복하시기 위해 칠십 인을 세워서 각 성읍과 마을로 보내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칠십 인 제자들에게 열두 명의 제자들과 똑같이 둘씩 짝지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방법으로 이들을 파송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각 성읍과 마을에서 복음을 전파하고 돌아온 칠십 인의 제자들의 보고의 내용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칠십 인이 복음을 전파하고 기뻐하며 돌아온 이유에 대해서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이 쫓겨나가는 역사를 경험하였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파하는데 귀신이 쫓겨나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귀신을 제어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에서 구원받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이들이 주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파할 때 사탄의 세력이 패하는 것을 보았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곳에는 사탄의 세력은 괴멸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승리만이 주어지게 됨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욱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자로 부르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우리에게 모든 악한 세력을 물리칠 수 있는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악한 세대 가운데 두려워하지 않고 주의 이름의 권세를 힘입어 담대하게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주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의 이름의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내거나 또는 이적을 행하는 놀라운 능력을 행하는 것, 그것만을 좋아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들 가운데 뭔가 대단한 은사를 가지고 그 은사를 행할 때마다 나타나는 이적과 기사에만 심취하여 잘못된 신앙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이하 말씀에 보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는데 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 없습니까? 라는 묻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주의 복음을 전파하다가 이적과 기사가 일어나는 것으로 기뻐하기보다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곧 구원을 받게 된 것에 대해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간들 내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 있지 않는다면 그 능력 있는 삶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결국 신앙의 본질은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 곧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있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사실만으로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이 사실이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큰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크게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한 영혼이 구원을 얻고 기뻐하는 것을 보실 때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넘쳐서 감사함으로 기도하십니다. 칠십 인의 제자들이 승리하여 돌아왔고 하나님의 복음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에게 계시되어서 구원받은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셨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에 대한 지식과 지혜가 많았지만 하나님의 계시, 곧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못하여서 구원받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소외되고 멸시와 무시를 당하던 어린아이들과 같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계시가 선포되어졌을 때 아무 거리낌 없이 받아들임으로 구원의 기쁨이 그들 가운데 주어진 것에 대해 감사하며 기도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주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은 여러분 가장 큰 복 중에 복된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큰 은혜와 복을 누리고 있는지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누가는 메시아에 대한 약속의 성취되기를 열망하였던 그 많은 선지자들과 왕들조차도 그 메시아를 볼 수 없었지만 그 메시아의 성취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제자들로부터 우리 모두에게까지 주어지고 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기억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축복받았다는 이 사실만으로 만족하면 살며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는 온전한 구원에 이르도록 계속해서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신 그 목적에 따라 계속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을 통해 천국을 소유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또 다른 어떤 것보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심으로 온전한 구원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감사하며 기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복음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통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복음에 합당한 삶을 통하여 구원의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코로나 때문에 무너진 우리 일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해외에서 선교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또 우리 교회가 복음으로 새로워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다음 세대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질병 중에 우리 환우들과 특별히 암투병하고 계시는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대선과 지방선거를 위해서 중보 기도해 주시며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님 이름 크게 부르시고 함께 합성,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